안녕하세요, Play with Toy입니다. 지난 시간에 딥카오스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 잠깐 하지 못한 이야기가 있어서 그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. 여기 보시면 갓칩이 있습니다. 갓칩 딥카오스인데요. 갓칩이 뭔가 좀 이상하지 않나요? 이 갓칩이 예전 카오스의 형상은 이 형상이었어요. 근데 이 형상이 갓 시리즈로 넘어오면서 이게 카오스에 있지 않고 알타크로노스에 갔습니다. 이 카오스에, 카오스에 있던 이 문양이 알타크로노스에 갔어요. 쿠사의 쿤의 머리 모양을 보시면 이렇게 이렇게 있죠? 이 문양이 딥카오스에 가 있습니다. 클리어하고 쿤이 어렸을 때부터 친구였다는 사실은 지난 시간에도 잠깐 언급을 했는데요. 어떤 숨겨진 이야기가 있을 것 같아요. 갓칩이 바뀌게 된 어떠한 사연이 있지 않을까 생각 중입니다. 네, 어떤 숨은 이야기가 있을지 아니면 없을 수도 있는데 제 생각은 그렇고요. 여러분들 생각은 어떤지 한번 댓글란에 한번 남겨주시고요. 네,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만나뵙겠습니다. 그럼 안녕.